승안이 서프라이즈를 위해서.
맞아. 승환이 서프라이즈.
자, 일로 와.
아, 부끄러워.
잠깐 찍자. <laughs> 홍승안, 네.
<laughs> 서프라이즈를 위하여 생일 겸
서프라이즈를 위해서. 음, 생일 서프라이즈를. 지금 몇 시지?
열두 시 반?
음, 열두 시 반. 이따 두 시 공연, 두 시에 승안이 공연을 보고 몰래, 몰래 보고 와서 생일 파티를
두 시 공연. 또 몰래?
또 몰래.
<laughs>
모르겠지 오늘?
모르, 모르지 않을까?
그치, 모르겠지?
우리 어차피 끝나고 만나는 걸로만 돼 있잖아.
그치. 오늘 원래 우리가 이제 손 없는, 손 없는 날로 해서 드디어 우리의 사무실, 사무실을 들어가게 되는데, 공연 끝나고 원래 같이 가기로 했는데 오늘 이제 미리 가서 서프라이즈를 준비해놓고 가겠습니다.
응, 손 없는 날이라고. 들어가는 날입니다.
출발.
고고!
케이크 많네.
뭐로 해볼까요?
우리 근데 케이크 많이 안 먹을 거지?
다 어, 작은 걸로 살까?
조그만한 걸로 살까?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승안이 왠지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잖아. 몽롱한,
맞아. <laughs> 좋아, 이걸로 하자.
몽롱한 느낌인데 이거 약간?
어. 큰 거 세.
큰 거 세 개요. 여기 있다.
어, 있어? 어, 대박, 대박. 어, 있어, 있어. 어, 짱 큰데? 아, 꽃갈모자 이런 거 없나?
어, 여기 있다.
이거 꽃갈이야?
어, 꽃갈모자다.
어, 어, 좋아, 좋아.
천 원짜리 이거 사자.
잘 돼 있네. 아트박스 짱인데? 집으로.
다시 집으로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네.
<laughs> 순식간에 도착했어.
아, 어지러웠어. 어, 순식간에 도착했지.
응.
자, 이제 들어가서 서프라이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아, 날씨 좋아서 기분 좋아.
그지? 어, 밖에 봐봐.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여기 view가 좋다니까 여기가.
오. 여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있어, 갖고 있어.
되게 크네.
응. 벌써? 오! <laughs>
바로 이렇게 돼. 오, 좋아.
오, 짱이야!
그럼 내가 넣을 테니까 누나가 어.
알았어, 내가 풍선 불게. 좋아.
고막 찢어질 것 같아. 얘는 운명하셨습니다.
어. 아, 어떡해.
이렇게 붙여놓으면 돼. 괜찮아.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얘 뭐였어?
피.
피? 아니, 좋아했으면 좋겠다.
좋아하지 않을까?
그치?
오, 이걸로 보니까 진짜 예뻐.
진짜? 봐봐. 오, 좋은데?
아, 또 승안이 감동 먹겠구만.
울어야 되는데 또. 아.
자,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이제 승안이 공연을 몰래 보러 가서 서프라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해줄 거예요.
점프할까?
점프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
네.
도착!
그쵸, 극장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갈까?
갈까요? 계속 찍으실 거예요?
그래, 찍긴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만 찍어, 이렇게 그냥.
어. 오, 지하 삼 층이 엄청 깊네. 너무 부끄러워요.
저도요. 토할 것 같아요.
정휘 이름. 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연락처 받고 있는데
저기 제 그거 한번 찍고. 아씨, 부끄러운데? 누나가 찍으면 안 돼?
너 조금, 조금만 이따 찍으면 안 돼? 좀 이따 관객들 입장하고 찍으면 안 돼?
누나, 그래. 아, 그래. 그래, 사람들 좀 입장 한번 찍자.
아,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부끄럽다.
유튜버의 삶이란 이런 거지.
아, 진짜.
공연 보고 나왔습니다. 네. 승안이 나올 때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몰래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승안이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밥 먹기로 했나 사람들이랑?
오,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laughs> 쟤 맞아. 어떻게 받지 마?
어떻게 할까?
받아?
일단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어, 승안아! 우리, 나 휘랑 같이 있는데. 어디야? 어. 나 지금 우리 여기 어디지? 집, 집이야, 집. 어. 아직 안 먹었어.
같이 먹자.
아, 알겠어.
왜?
일단 일로 온대.
집으로?
집으로 간대. 뒷자리가 너무 편하게. 재밌다, 재밌다.
밥을 밥 얘기는 안 했지.
안 해서 밥 먹었어? 그래서 우리 밥 아직 안 먹었을 때. 아, 그럼 지금 집으로 갈게. 이랬어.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몰라. <laughs> 이게 뭐야.
어, 나다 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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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승안이가
그, 뒤로 돌아볼 것인가? 야, 뭐야. 놀래질 않아.
뭐야? 공연 안 봤지?
공연 봤는데?
공연 봤어.
어 진짜?
<laughs>
아, 공연 봤지롱.
공연 봤지롱.
차, 차. 오 진짜?
어. 몰랐어?
어떻게 알아?
오, 승안이 놀래키기 성공.
아, 내 진짜 반응. <laughs> 정말 진짜.
어? 왜 봤지?
<laughs>
어, 왜 마, 말도 안- 아 진짜 말 안 하고 봤구나. 실컷 볼 때도. <laughs> 그럼 내가 커피 사줄게.
그래?
그래?
어, 재, 재미있었어?
그래? 어, 재밌었어.
어, 너 재밌게 봤어.
어 그래?
어. 저 불빛은 뭘까?
<laughs> 화려한 내 온천.
화려한 내 옷. 나 보지도 못했는데 그 노래 듣자마자 <laughs> 네가 맨날 불렀어가지고.
우리 다 빵 터졌지.
왜냐면 난 그 노래가 좋거든.
<laughs>
놀랬지? 놀란 거 맞지?
음, 어.
진짜 놀랬어?
아, 진짜 놀란 거, 놀란 거지?
어 아니, 음, 음.
생각도 못했지?
아 그냥 그냥 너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어.
우리가 안 볼 줄 알았어?
음, 음. 놀랬어. 오, 야 너무 감동이다. 기분 좋네.
그치?
어, 너 기분 좋았겠구나 그날.
나 기분 좋았어.
그래서 그날 네가 하루 종일 하이였구나.
어. 기분 좋지?
어, 기분 좋다.
<laughs>
제이슨?
사진 다 잘 나왔다.
어, 신기하다.
이 사진도 예쁘다.
응, 손이야.
이 사진은 뭘까?
본체. <laughs> Hi.
Hi.
생일 메시지?
응, 그렇지.
왜? 할래.
자, 점프해서 집으로.
집으로, 어, 집으로 이동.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
순식간에 아주.
거의 한 삼 일 걸렸나요?
순식간에 이동했어. 어. 우리 오늘 이제 여기 뭔가 물론 그 전에도 그 전에 우리가 계약을 미리 해놨지만 해놓고 뭐 들랑달랑 하긴 했지만
첫.
우리 공식적인
그래도 공식적인 첫 입주. 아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순간 이동 해왔는데 지금 우리가 또 오늘 고사 지내기로 했잖아.
아, 아니 저거 뭐야?
떡, 떡을 이렇게 우리 고사 지내라고 떡을 이렇게
떡을.
아, 진짜?
해놓으셨거든요.
들어볼까?
오! 오!
아, 아, 힘든데?
오! 야, 어.
휘 한번 해볼래? 아, 갈 수 있을까?
아, 난
무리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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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잠깐만, 나 허리, 아,
어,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어떡해.
아, 씨, 잠깐만.
아, 누나. 아, 누나가 한번. 어, 어.
그래, 아유, 정말 이 나약한 것들.
아, 야, 이거 허리가 이건 너무 안 좋은데?
아, 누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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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역시 대장님.
역시, 역시. 충성, 충성.
아, 그래.
가자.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
자, 어, 들어가자 이제.
<laughs> 나 대충 내.
잠깐, 우리 또 유튜버지 않겠니?
아, 그치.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야, 근데 생각보다 무겁다 이거.
그치, 생각보다 무거워. 깜짝 놀랐어.
<laughs>
유튜버니까 우리 우리 들어가는 또 리액션을 또 따야 되지 않겠니?
좋아, 좋아.
그래서 내가 먼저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어. 내가 하고 올게.
계십니까?
계십니까? Do you want to build a snowman?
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 따라. 저기 카메라 저기 있어.
아, 카메라 있었어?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때?
오, 오, 뭐야? 아, 이거 <laughs> 생일빵 끝났다. <laughs> 어, 야, 가운데 피 바람 빠진 것도 매력 있다.
아니 내가 저거 하다가 터트렸어.
저게 꽉 차 있었으면 매력 없었을 거야.
어.
우리가 제일 먼저 생일파티 하지?
어, 생일 아니니까.
그치. 또 아까 너 공연할 때 보니까
응.
맞아.
생일 파티에 너만 빠져있더라고.
맞아, 좀 외로워.
어, 그래서 오늘 너에게 생일 파티를 해주기 위한.
좀 진짜 외로워. 응. 어, 고마워. 그럼 나도 약간 재현이처럼 이렇게 으이씨 이렇게 해야 되나?
삐는 없지만.
널 만난 기억, 사랑한 추억.
난 할 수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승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셔야 돼요.
저기 카메라가 저기 있으니까 저 얼굴 좀 잘 보이게 해줄래?
아, 카메라 저기 있어? 합자. 올.
예!
박수.
고마워 진짜.
좋았어, 좋았어.
이야, 첫, 첫 올해 첫 생일 파티네.
올 첫생.
응. 아, 됐다. <laughs>
좋아, 좋아.
야, 길겠다. 이거 준비부터 시작되었겠구나.
우리 아침에 만나서.
공연 보고 표가 표가 보고.
자, 그러면은 우리 일단은 밥 먹자.
어머, 배고파.
밥부터 먹고.
그러면 케이크를 넣어놓을까?
어, 케이크를 넣어놓고 이따 고사 지내고 고사, 고사 지낼 때 같이 하자.
케이크. 어.
이거 끈다 그러면.
어.